헬시플레저는 건강을 의미하는 healthy와 즐거움을 뜻하는 pleasure의 합성어로 즐거운 방식으로 지속가능한 건강관리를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전 세계적으로 건강과 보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유행이 시작됐습니다. 최근에는 경험과 공유, 재미 요소를 중시하는 엠지세대 위주로 트렌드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기존의 건강관리는 강도 높은 운동을 수행하고 식단을 엄격히 조절하는 등 고통스럽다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그러나 건강을 챙기면서 즐거움도 놓칠 수 없는 엠지세대의 특성이 건강관리의 패러다임을 인내와 절제에서 즐거움과 편리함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일 인 가구가 증가함에 따라 강도가 센 운동보다는 스스로 건강해지고 있음을 느낄 수 있는 정도에서 하고 싶은 운동을 스스로 선택하고 다양한 정보기술을 통해 건강관리 정보를 타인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먹고 싶은 음식을 먹되 최대한 칼로리가 낮은 대체제를 찾는데요. 또 맛과 건강을 모두 잡기 위해 당, 나트륨, 칼로리, 화학 첨가물 등 건강에 해로운 성분을 줄이거나 뺀 no spec food를 선택하는 수요도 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zero sugar, 제로 나트륨, 제로 칼로리, 제로 알코올과 같은 콘셉트 기반의 제품군들을 적극적으로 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인 글로벌 마켓 인사이트에 따르면 무알콜 맥주 맛 음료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평균 오 점 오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경TEST 기출문제 천이백 제와 지필진의 해설풀이를 확인할 수 있는 기출문제 학습 서비스 런칭 기념 무료체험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